안녕하세요. 약키토키입니다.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은 혈액의 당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아 소변에서까지 검출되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이러한 당뇨병이 몇 가지로 구분되는지 아시나요? 당뇨병은 크게 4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바로 제1형 당뇨병, 제2형 당뇨병, 임신성 당뇨병, 그리고 그 외 기타 당뇨병입니다. 우선 제1형 당뇨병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형 당뇨병이란 췌장의 베타세포가 파괴되어 체내에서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아 발생하는 당뇨병입니다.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체내 소화효소에 의해 포도당으로 분해된 후 혈중으로 이동하는데요. 인슐린은 이러한 혈중의 포도당을 세포에 저장하는 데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세포가 포도당이라는 양분을 저장하는 하나의 창고라면 인슐린은 창고를 여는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형 당뇨병의 경우 인슐린이라는 열쇠가 없어서 창고 역할을 하는 세포 내로 포도당이 저장되지 못하고 혈액에 남아있게 됩니다. 1형 당뇨병은 우리나라 당뇨병의 2% 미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로 30세 미만의 성인, 사춘기 혹은 유년기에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2형 당뇨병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형 당뇨병은 주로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 때문에 발생하는 당뇨병입니다. 여기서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이란 포도당을 저장하는 세포가 인슐린에 잘 반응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인슐린이라는 열쇠를 갖고 있어도 포도당 저장 창고인 세포의 문이 잘 열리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 당뇨병의 대부분이 제2형 당뇨병에 속합니다. 발병 원인은 다양하고 복합적이지만 보통 비만하거나 과체중인 경우, 그리고 40세 이상에서 흔히 발생합니다. 최근에는 30세 이하의 젊은 제2형 당뇨병 환자가 늘어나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임신성 당뇨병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임신성 당뇨병은 원래 당뇨를 앓고 있지 않던 사람이 임신 20주 이후에 처음 당뇨가 나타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는 임신 중에 발생하는 호르몬 변화 등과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출산 후에는 대부분 정상 혈당으로 돌아오지만 임신성 당뇨병이 있었던 여성은 차후 제2형 당뇨병이 발생할 위험성이 높아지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기타 당뇨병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기타 당뇨병은 다른 질환에 의해 혹은 약물 복용 등에 의해 2차적으로 발생하는 당뇨병을 말합니다.
췌장염, 췌장암 등과 같이 췌장의 손상을 초래하는 질환은 인슐린 분비 기능에 영향을 미쳐 당뇨병을 일으킬 위험이 있으며, 쿠싱 증후군처럼 호르몬 분비에 이상을 보이는 질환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4가지 당뇨병의 유형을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당뇨병은 단순히 혈당만 상승하는 병이 아닙니다. 적절히 혈당을 조절하지 않으면 안구, 신장, 말초신경 등에서 합병증을 유발하며 심각할 경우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100여 년 전까지만 해도 당뇨병은 치료 약물이 없어서 불치병으로 여겨졌었는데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불치병이었던 당뇨병을 관리 가능한 질환으로 바꾸게 한 인슐린의 발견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